마지막으로 FaceFusion에서 만든 프로젝트를 어떻게 내보낼 수 있나요? 모든 수정을 마친 후에는 간단히 아래 섹션으로 이동하면 됩니다. 여기서 원하는 형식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임시 파일 형식이 아닌 출력 형식을 선택하는 거죠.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. 오디오 형식을 어떤 걸로 할까요? 비디오 형식은 어떤 걸로 할까요? 사실 이 형식들은 괜찮고 H.264가 일반적이에요. 왜 일반적인 오디오 형식이 없는지 모르겠네요. 오디오 인코더긴 한데 그래도 말이에요. 그 다음엔 preset이 있죠. 초고속, 매우 빠름 등을 선택할 수 있어요. 가장 중요한 건 출력 설정이겠죠. 4K, 2K, 1080p, 720p 등을 선택할 수 있어요. 품질은 선택할 수 있어요. 최대로 할지 말지. 이건 품질보다는 bitrate와 관련이 있죠. 이걸 최대로 설정하세요. 해상도 높을수록 내보내기 오래 걸려요. 당연하죠. 마지막으로 출력 FPS, 영상 프레임에 맞춰 설정해요. 자, 이제 마무리할게요. 이 가이드가 도움됐길 바라요. FACEFUSION 소개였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